사업을 하기로 했다. 성공을 꿈꾸며 도전한다. 이제 꿈을 이룰 시간이다. 시간은 돈이니까. 발품을 팔고 데이터를 모으고 발품을 팔고 데이터를 모으고 발품을 팔고 움직이니 시간을 다 날렸다. 내 돈, 내 시간. 에이.
아이고, 야, 응? 돈 낭비를 심하게 하셨네. 아니, 시간이 돈이라면서 왜 낭비라고 그래요?
아, 누구세요?
에프씨만 클릭하면 다 할 수 있는데.
에프씨?
에프씨 스마트 시스템. 무료 회원가입, 누구나 휴대폰 하나로 할 수 있고 삼 주 강의 듣고 비용 부담 없이 단돈 오만 원으로 내 사업 시작! 당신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비대면 네트워크 마케팅의 혁신적인 비즈니스 플랫폼 에프씨 스마트 시스템.